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논문 쓰기 계속 시리즈로 하고 있는데 제목 했고 abstract 했고, 그죠? 그러고 나면 이제 또 다음번으로 introduction. 예, 차례대로 봅시다. 뭐 논문을 뭐 차례대로 쓰는 건 <laughs> 아니지만 그 introduction을 이제 쓴다고 보면 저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제목이라든가 뭐 abstract는 약간 뭐 검색도 잘 돼야 되고 hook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거였는데, 사실은 이제 introduction에 오면 컨텐츠, 이제 내용으로 승부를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럼 introduction을 뭐 쓰지? <laughs> 그 뭐 논문 쓰듯이 쓰나 또? <laughs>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introduction을 이제 또 고민이 되죠. 잘 써야 되는데 여러분이 논문 accept 받으려면요, introduction이 어마어마하게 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읽을 때 introduction을 읽잖아요. 읽어는 보잖아요. 그 다음에 아이가 버려. 그다음에 혹은 어? 이러면서 이제 또 reviewer들이 그걸 보니까 그러면 introduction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뭐 어떤 element가 들어가야 되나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introduction이 소논문처럼 <laughs> abstract처럼 또 논문에 뭐 <clears throat> 축약이어야 된다. 뭐 그 말도 뭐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네, 그것도 맞고 뭐 introduction에 problem statement가 먼저 나와야 된다. 뭐 그것도 맞아요. 네, 그것도 맞고 problem statement는 뭐냐? 뭐 이렇게 물어보고 뭐 이러면 그러게요. <laughs> 이러면서 그게 문제네요. 뭐 이러면서 <laughs> problem statement가 문제네. 뭐 이러면서 그렇게 하는데 problem statement를 이제 처음에 이제 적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해요. 네. problem statement로 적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Korean이니까 이 그 best example이 있습니다. <laughs> 훈민정음. <laughs> 훈민정음이란 이럴 때 citation 항상 해야 되는 거. 예. 풀어서 놓은 거. 예. 우리 킹세종. 예. <laughs> 이거 잘 보시면요, 나랏말싸미 그 내용이 있잖아요. 뭐 뒷국에 달아 뭐 이러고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이러면서 막 어린 백성이 이러고 나오잖아요. 예, 뜻을 펴려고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그게 가여워서 예, 그들을 위해서 내가 새로 28글자를 맹근오니 <laughs> 네. 그러고 나면 괜찮을 것이다. 네, 이런 게 해결될 것이다. 근데 그 정말 짧은 짧은 그 말인데 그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그거, 아, 왜 내가 이 introduction을 이야기를 하냐면 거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실 육하 원칙부터 시작해서 막 introduction에 들어가야 되는 모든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단순히 그 뭐냐 problem statement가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purpose of this work도 들어가 있고, 그쵸? 그 다음에 거기에 두 가지가 이제 뭐 problem statement, 도대체 뭐가 문제냐 나와 있잖아요. 말이 달라가지고 네. <laughs> 어린 백성들이 이렇게 뜻을 펴려 하고 하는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뭔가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문제예요. 그래서 <laughs> 어쩌라고. 그래서 나오는 게 이 내가 새로 맹근오니가 나오잖아요. 28글자 새로. 예. 근데 그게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 significance of study라고 그래요. 이게 도대체 왜 big deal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새로 만든다는 이야기는 그리고 significance of study에 뭐 지금도 뭐 제가 IS에 그 리뷰 하느라고 하는데 그때는 intellectual merit이라는 거예요. 이게 처음이라는 거예요. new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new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뭐가 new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significance가 확 와닿아요. 심지어는 significance of this study is 이렇게 이야기해도 돼요. 그리고 이게 newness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처음이라는 거를. 그럼 처음이라는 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나중에 이제 background of study에서 이제 충분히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예. 이게 왜 처음인지 알려면 이때까지 있었던 걸 쭉 다 검증을 하고 내가 했다라는 증거를 보여야 되잖아요. 이게 처음이라는 argument를 하려면. 예. 아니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처음이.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쓰는 거예요. 처음이라는 거. 두 번째는 뭐냐면요. broad impact. 그러니까 어린 백성들에게 이게 그걸 만들면, 예, 훈민정음이라는 걸 만들면 그 많은 백성들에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누구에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게 얼마나 파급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로 정갈하게 써셨잖아요. 거기서.
진짜 똑똑하신 분이라니까. 정말이에요. 머리가 아주, 왜냐면 이 집현전 학사들하고 앉아가지고 학자들 앉아가지고 그랬을 거야. 밤에 앉아가지고 진짜 어차피 인생 한 번 살다 가는 거 대박 한번 해보자. <laughs> 그리고 그거를 너무 막 또 막 주저리 주저리 많이 쓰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딱 짧은 말로 정말 핵심과 정곡을 찌르게끔 뭐 학자들이 좀 drafting 해줬겠지, editing 해줬겠지. 그렇잖아요. 예, 뭐 그냥 옆에 가만히 있겠어, 왕이 하는데. <laughs> 그 말 하나하나 골라서 자기가 만든 새로운 언어로 그렇게 써 내려가서, 이게 뭐 사실 그 읽어보면 마음이 막 가슴이 막 어떤 사람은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동적이라고요, 그게. 그렇죠. 예. 그렇게 introduction을 적을 줄 아셔야 됩니다. <laughs> 킹세종처럼. 그거를 찾는 거예요. 그거를, 아, 얘가 이게 무슨 significance가 있는 건지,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내가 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을 했고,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고, 그 해결을 했을 때 누가 어떻게 benefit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적어서 나의 이 연구를 justify 하는 significance를 이야기를 하는 곳이 introduction입니다. 그래야지 paper가 accept가 돼요. <laughs> 그거를 쓸 수 있어야지 paper가 accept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 머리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왜 광고잖아요, 사실은. 이게 what a big deal인지에 대해서. 예. 그 what a big deal인지에 대해서 잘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정확하게 마음을 울려. 그때는요, 그게 기계가 아니에요. 그냥 search engine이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이제는. 그리고 그냥 뭐 summary 이게 아니에요. 진짜 가슴을 때려야 됩니다. 가슴을 때리려면 그 누구한테 가슴 다 때리고 다닐 수는 없는 거 아니야. 너도 맞아라 막 이러고 뭐 논문이라는 게 우리가 하는 게 한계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굴까? 그렇잖아요. 왜 그 훈민정음이랑 보면서 우리가 킹 세종에 대해서 막 세종 대왕님 이러면서 막 사실 뭐 대한민국 있을 때까지 영원히 가는 거잖아요, 그 사람은. 그리고 맨날 맨날 citation 하는 거고. 네. 그 왜 그럴까요? 왜 그래야 되냐면요, 그 마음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읽는 사람들, 쓰는 사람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게 그 글에 잘 드러나 있잖아요. 안 그러면요, 우리가 이걸 왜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그러면 value가 떨어지는 그 work에 대한 것도.
자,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해놨다 하더라도 이게 누구한테 어떻게 정확하게 무슨 도움이 되는지를 숨겨 놓으려고 자꾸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걸 꽁꽁 숨겨야지? 막 이러면서 뭐 한번 찾아보세요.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지 말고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introduction은 그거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그래요. 진짜 저는 보면서 와, 이게 진짜 바이블이구나. 끝판왕이구나, introduction을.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그 훈민정음 보면서. 예. 여러분들도 정신이 번쩍 들 겁니다. 이제 그런 마음으로 한번 정독을 해보세요. 그 글을. 그러면 아, 내가 introduction을 어떻게 써야 되겠구나. 그리고 어떻게 찾아야 되겠구나. 그리고 토픽 자체도. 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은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은 아닐 수 있잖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하는 일이 뭐 논문에서 <laughs> 하는 게 그래도 뭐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물어봤던 거, 아, 이거 좀 정리를 해주면 좋겠구나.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그런 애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똑똑해서 뭐 한마디만 하면 다 알아듣는 친구들도 있지만 열 마디를 하소서 그래도 나는 모르리다 뭐 이런 친구들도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조목조목 적어주면 나도 좋고 그리고 그분들도 좋고, 예를 들어서. 예. 근데 그런 마음이 잘 전달됐을 때 paper accept rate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리뷰어들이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것을 잘 다뤄줄 수 있는 능력을 보는 거예요. 어차피 모든 게 어느 정도는 중요하고요. 논문이 별로 안 중요합니다, 사실은. <laughs> 너무 한번 보세요. 그거랑 무슨, 그거 뭐 안 중요해요. 근데 중요하다고 주장을 하는, 다들 주장을 하는 거고 어느 정도는 중요하죠. 뭐 하나도 안 중요하지는 않는데 그렇게 안 중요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것처럼, 그 대신 누구에게 왜 어떻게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왜 이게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구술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argument라고 justify를 하는 거잖아요. 클레임에 대해서 이제 argument를 해나가는 거잖아요. 그게 논문입니다. 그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아, 이건 내가 읽어야 되겠구나. 나를 위해서 쓰여진 거구나. 그렇게 inform을 줘서 그게 지금 누구한테 도움되는 내용인지에 대해서 정리하는 것 뿐이에요, 사실은. <laughs> 그래야지 찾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좀 자세하게 다음번 읽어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최대한 새로운 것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intellectual meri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broad impact, 최대한 많은 사람들 누구에게 이게 지금 어떻게 broad한 임팩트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introduction을 잘 끝내면 엄청나게 다른 반향이 있습니다. 그냥 드라이하게 하는 겁니다.
재밌죠? 네. <laughs> 그걸 잘 찾으려면, 제가 그걸 잘 못 찾겠더라고요. 그걸 잘 찾으려면요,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잘 살아야 돼요. <laughs> 글 잘 쓰는 사람 혹은 뭐 이렇게 논문 잘 쓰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게 보면. 왜냐면 그게 마음속에서 실제 삶을 그렇게 살지 않으면 그렇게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한두 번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지속적으로 잘 안 나와야 돼요. 그래서 훌륭하신 분들이, 뭐 학문적으로 훌륭하신 분들이 인격적으로도 성숙하신 모습을 나타내는 게 같이 가는 게, 예, 존경하잖아요, 우리가. 예. 그게 그런 이유가 있고, 저처럼 이렇게 안 되는 사람들은, 덜 된 사람들은, 안 됐다기보단 덜 된 사람들은 또 덜 된 사람들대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반성하고 좀 잘 살아야 되겠다, 뭐 그러고 그렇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가는 거죠, 뭐. <laughs> 그렇죠? 네. 그래요. 네, 요즘 날씨가 계속 우중충하네요. 네. 오늘도 수업이 있어서 가슴이 떨립니다. 학생들 만날 생각하니까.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 네.